돌아다녔더니 배가 너무 고파요. 그래서 밥을 먹고 다시 한번 구경을 하도록 할 건데요. 여기 북촌 손만두 가서 만두랑 피냉면을 먹으려고요. 매운맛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문한 메뉴가 나왔어요. 북촌 피냉면하고 만두. 맛있겠죠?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만두를 바삭바삭하니까 맛있어. 만두를 먹었으니까 냉면으로 또 한번. 거리가 너무 예뻐요. 여기도 거리가 알록달록 이쁘죠? 여기 돌담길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우와, 이거 봐요. 이런 데가 있네요. 여기는 국립현대미술관. 날씨가 약간 먹구름이 꼈어요. 너무 예뻐요. 방금 물 맞은 것 같아요. 비가 오려나 봐요. 하늘 봐요. 먹구름. 우산 안 갖고 왔는데 큰일이네요. 또 옷이 저렴한 것들이 많이 있네요. 이렇게 또 왔으면 옷을 구경을 좀 해줘야겠죠? 우와, 싸다. 아, 여기는 이태원. 여기는 이태원입니다. 평일 낮에 이태원 온 거는 많이 없는데 저녁과 다르게 또 다른 분위기인 것 같아요. 짜잔, 여기는 경리단길입니다. 경리단길에서 유명한 빵집, 커피집을 와봤어요. 브레드랑 바게트랑 그리고 프레즐을 주문했고요. 그리고 여기 머쉬룸 스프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시켜봤습니다. 그리고 시원한 아메리카노. 앞에는 여동생이에요. 용산에서 여동생을 만났습니다. 오늘 연차 제대로 쓰고 있네요. 네, 오늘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서 집 앞에 도착하니까 이렇게 밤이 됐네요. 그동안 시간이 없어서 많이 못 쉬었는데 과감하게 제 연차를 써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니까 스트레스도 풀리고 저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다양한 생각도 하게 되고 너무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바쁘더라도 이렇게 한번 시간을 내서 여러 곳에 다니면서 구경도 하고 기분 전환하는 것도 꼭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스타맘의 혼자 자유시간 <laughs> 보내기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